알고 있었나요? 2024년 세계 장갑차 순위 정보. 장갑차 필수 요건인 보병 수송 능력, 무장 장착 정보 및 주요 특징을 바탕으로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1위는 어떤 기종인가요? 맞추시면 좋아요. 틀리시면 구독 부탁드려요. 5위 러시아 BMP-3. 보병 수송 능력, 승무원 포함 10명. 무장 100mm 저압포, 30mm 기관포, 7.62mm 기관총. 주요 특징, 수륙양용, 강습작전의 특화. 총점 7.8점. 4위 미국 스트라이커 A1. 보병 수송 능력, 승무원 포함 11명. 무장 12.7mm M2 중기관총, 제블린 미사일 등. 주요 특징, 고속기동, 실전 검증, 다양한 파생 모델. 총점 8.3점. 3위 독일, 네덜란드, 박서. 보병 수송 능력, 승무원 포함 11명. 무장 30mm 자동포, 12.7mm 기관총, 스파이크 미사일 등. 주요 특징, 모듈형 설계, 높은 생존성, 나토 국가 채택. 총점 8.6점. 2위 독일 KF41 링스. 보병 수송 능력, 승무원 포함 11명. 무장 35mm 자동포, 스파이크 미사일, 능동방어 체계. 주요 특징, 첨단 전자장비, 유럽 수출, 랜드 400 최종 경쟁. 총점 8.9점. 대망의 1위 대한민국 레드백 장갑차. 보병 수송 능력, 승무원 포함 11명. 무장 30mm 기관포, 대전차 미사일, 능동방어 체계. 주요 특징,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디지털 전투관리, 승차감 끝판왕. 총점 9.3점. 1위 장갑차, 여러분의 예측과 일치하셨나요? 추가로 필요한 순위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알고 있었나요?